2025년 3월 16일 안양교회 소식입니다. 3월 5일 수요일부터 사순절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진행되는 예배와 사순절 성경 읽기에 대한 안내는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심방이 진행됩니다. 자세한 심방 일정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례 입교를 신청받습니다. 등록 후 1년 이상 된 성도님들은 일정과 연령을 참고하셔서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나바 학교가 오늘 오후 2시에 3층 청소년부실에서 있습니다. 피택자 교육이 오늘 오후 3시 30분에 3층 청소년부실에서 있습니다. 목자 교육이 18일 화요일, 22일 토요일 오전 11시에 3층 청소년부실에서 있습니다. 시편 성경 공부가 22일 토요일 오후 3시에 3층 청소년부실에서 있습니다. 어하나가 오늘 오후 2시에 3층 유년부실에서 개강합니다. 늘 푸른 교실이 20일 목요일 오후 2시에 개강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하셔서 2층 로비와 1층 사무실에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수집사, 권사회 월례회가 오늘 2부 예배 후에 있습니다. 무료 법률 상담이 오늘 오전 10시 20분에 1층 소그룹실 101호에서 있습니다. 교회 장소 사용 신청이 디모데 스마트 성도 어플로 가능해졌습니다. 관련 규정은 본당 게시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사 소식입니다. 사랑교구 301목장 장승민 집사님, 김지수 집사님 가정이 안양시 만안구로 이사하셨습니다. 사랑교구 310목장 고낙현 집사님, 김민선 집사님 가정이 안양시 만안구로 이사하셨습니다. 주일 주방봉사 안내입니다. 오늘은 3조가 정성스러운 식사를 준비해 주셨으며 다음 주는 4조가 준비합니다. 이번 주 본당 강대상과 의자 청소에는 소망교구 210목장이, 2층 로비와 자무실 청소에는 소망교구 211목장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점심 식사는 이원성 집사님, 김은아 집사님 가정에서 장래에 베푸신 은혜에 감사함으로 헌물하셨습니다. 예배 안내 및 자세한 교회 소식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